비트코인의 추세를 가르는 단 하나의 선, 이 선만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이 추세를 결정할 겁니다. 차리남의 데일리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차리남입니다. 이 구독자 이벤트 선착순 두 분 남으셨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 본론을 들어가기 전에 살짝 시장 체크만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봐야 될 부분은 요거, 바로 어제 했었던 파월의장의 Q&A입니다. 간접적으로 이 연준이 바라보고 있는 시장을 알 수 있었죠. 대충 내용은 이렇습니다. 연준의 물가안정 노력 모시고식인데 딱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드리면은 인플레이션은 둔화되고 있는 것 같다. 고용시장 지표까지 보면은 금리 인하를 할 수 있겠다 정도 되겠네요. 이 Q&A로 시장은 9월 18일에 있을 금리 결정에 68.6%의 가능성으로 인하를 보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11월에도 50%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. 자, 제가 이거를 왜 계속해서 말하냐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러한 경제 상황을 잘 알고 있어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당장 오늘 저녁 9시 30분에 있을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, 이 두 개의 경제 지표로 이 비트코인이 요동을 칠 건데 이런 경제 지표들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이러한 부분들 잘 체크하시라고 차리남 데일리 분석을 진행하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이 CPI만 조금 살펴보고 본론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이 CPI 전월 대비 0.1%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도 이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 CPI가 요 예상치에 맞게 올라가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상방 움직임을 보여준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하게 들어가면은 되게 할 말은 많지만 본론이 아니게 넘어가도록 할게요. 만약에 이 상관관계가 좀 궁금하시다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조금 말이 길어졌지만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에 말씀드린 단 하나의 선, 그 선은 바로 요 선입니다. 4시간봉 저점에 있는 단기 상승 추세선이라고도 볼 수 있죠. 근데 아셔야 될 거는 이 선이 있다고 해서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. 절대 아니에요. 이 앞에 구간 여기를 보시면은 자, 이렇게 똑같은 선 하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되었죠? 저점을 갱신하는 요 하락 흐름이 나왔다. 여기서 지지를 해줬으면은 상황은 달랐겠지만 이렇게 지지를 못하고 강하게 빠졌는데 이 구간 지금 상황과 똑같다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지지를 해주는지 돌파를 하는지에 따라 요런 강한 하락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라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선을 추세를 가르는 단 하나의 선이라고 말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은 제일 궁금하실 이 비트코인은 어떻게 움직일까? 이 주제에 저 차리남이 보는 예상 시나리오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저녁에 있을 CPI 발표가 예상치 부합이나 예상치보다 높은 결과를 보여주면서 비트의 강한 상승, 이렇게고요. 자, 두 번째는 CPI가 예상치 부합을 보여줬지만 마운트 곡스나 독일 정부의 물량으로 인해 상승 후 바로 빠지거나 횡보를 보여줌. 자, 두 번째는 이거고요. 세 번째는 CPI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다시 큰 하락이 등장. 요 부분. 자, 이렇게 세 가지가 제가 보고 있는 예상 시나리오인데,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제 관점, 요 4시간 봉에서는 요 쌍바닥 반등 관점, 이거는 이미 다 나와서 끝난 타점이고, 다음 타점은 여기 60K 위로 안착 시 이런 큰 상승, 아니면은 아래로 빠진다면은 여기죠. 50K에서 51K에서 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볼 거고요. 자, 근데 이거는 일단 오늘 결과를 보고 자리가 나면 이렇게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. 자, 여기서 CPI 발표 시 무조건 올라갈 거니까 지금 잡으세요. 이딴 개소리하는 다른 유튜버들 무시하시고 여기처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정보와 차트 분석을 하는 저 차리남과 함께 하시면 요 CPI 문제 없습니다. 함께하는 순간부터 시장 변화에 얼마나 빠르게 대응하는지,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 완전히 달라지신 자신을 느끼실 거고요. 010-2570-6289 이 번호로 차리남이라든지 뭐 문자, 뭐 숫자라든지 문자만 보내주세요. 어느 때보다 민감한 시장에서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. 아니, 함께 살아갑시다. 제 시나리오와 관점들 참고해 주시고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차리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